2024년 새해 들면서 새롭게 결단한 것들을 얼마나 행하며 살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지금부터라도 결단을 다시 새롭게 해서 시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단하지 못한 채 그냥 지난해나 올해나 똑같지 않은가라고 생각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새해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왜냐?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너무나 놀라운 축복을 예비해 놓으시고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도 2024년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 개인과 또 가정들 그리고 일터마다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드디어 40년 광야 생활을 끝냈습니다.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진군이 시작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하신 축복의 말씀을 이미 받았잖아요. 광야 생활 내내 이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축복을 주님께서 주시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가나안 땅 앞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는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요단강 가에 진을 쳤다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려고 하는 시점 가운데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의 요단강에 가보면요, 지금 작은 개울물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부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자꾸 퇴적물이 쌓이면서 개울물처럼 돼버렸지만 그 당시에는요, 굉장히 큰 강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있잖아요. 건기에는 물론 물이 없는 지역이었지만, 물이 그냥 작은 지역이었지만, 물이 적은 지역이었지만, 이제 우기 때만 되면은 물이 가득 차고 넘치던 그런 시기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요단강 앞까지 딱 인도했을 때 가보니까 그때가 마침 언제였어요? 우기였다는 거죠. 우기 때니까 요단강이 흘러 넘치는, 그리고 물살이 굉장히 빨랐던 시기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전 처음 보는 광경 아니었겠습니까? 생전 처음 보는 광경 앞에서 물론 두려운 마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가 3일 동안 하나님께 무릎을 꿇은 겁니다. 요단강 앞에 도착한 다음에 3일 동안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겠죠? 그 말씀을 주신 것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사들이라고 나오는데 이 지휘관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각 지파로 돌아가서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라 라고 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께 받은 명령을 여호수아가 이 지휘관들에게 이야기하고 이 지휘관들이 각 백성들이 가서 똑같은 말씀을 전한 겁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 두 가지 명령을 주시죠. 첫 번째 명령이 뭐였습니까? 첫째 명령은 언약궤의 뒤를 따르라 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3절 말씀 보세요. 3절 보니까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어떻게 하라? 그 뒤를 따르라 라는 겁니다. 긴 구절처럼 보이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너희들은 언약궤를 따르라. 언약궤를 따르는 길만이 은혜를 받는 비결이다. 언약궤를 따르는 것만이 승리의 비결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언약궤의 뒤를 따라야 했을까요? 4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4절 하반절을 보면 그 이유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전에 이 길을 한 번도 지나가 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길을 누가 아셔요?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따르는 자들에게 그 길을 바르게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언약궤만 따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해가 밝은 지 두 번째 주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앞으로도 걸어갈 겁니다. 지나온 길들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하면서 뭐 작년하고 비슷한 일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새해를 맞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는 길이란 말입니다. 자, 우리는 탄탄대로의 길이 되기를 바라면서 소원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장애물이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그 걸음을 여러분 멈출 수 있습니까? 멈춘다는 것은 죽는다라는 의미인데 멈출 수 없는 그 한 해 동안 길을 우리가 걸어갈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장미꽃을 보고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야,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네. 하나님께서 정말 올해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실 것 같네 라고 하는 그런 느낌. 처음에는 푸른 하늘을 바라보면서 야, 정말 날씨가 좋구나 하면서 하늘만 쳐다보고 가다가 낭떠러지를 보지 못한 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사막 지방에 신기루 현상 나타나죠. 여러분, 신기루가 뭡니까? 저 앞에 엄청난 도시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진짜처럼 보이거든요. 도시뿐만 아니라 오아시스의 모습이 쫙 앞에 펼쳐진 겁니다. 그런데 가도 가도 어떻게 신기루면 끝없이 계속 똑같은 거리에 신기루가 나타날 뿐이지 신기루가 진짜 오아시스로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 도시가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삶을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불어닥친 인생의 광풍을 만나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육신적으로 안락을 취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점점 죽어가는 그런 비참한 그런 한 해를 지낼 수 있기도 합니다. 비록 새로운 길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도 뭐가 있습니까? 은연중에 두려움 같은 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해 보기도 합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막연하게 품어보기도 합니다. 아니면 막연하게 굳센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지라고 결단하는 기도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없는 이 길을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뭐다? 언약궤를 따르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의 뒤를 따르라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 따라만 살아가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만 따라오너라. 하나님이 너희를 직접 인도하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약궤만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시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낯선 곳을 여행할 때 필요한 게 뭡니까? 가이드가 필요하잖아요. 어떤 가이드를 만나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간혹 가다가 역사 문화 탐방 하잖아요. 그죠? 근데 갔는데 어떤 때는 야, 너무나 좋았다라고 하죠. 어떤 때는 아유, 별로였네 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좋았어요 라고 말 대답을 안 하죠. 여러분, 너무너무 좋았을 때 언제입니까? 너무나 좋은 가이드를 만난 거죠. 가이드가 설명을 너무 쉽고 재미나게 해준 겁니다. 그러면은 그 역사문화 탐방하면서 너무너무 즐거운 거죠. 많이 배우고 오고 하니까. 자, 그래서 사람들은요, 여행할 때 가급적 좋은 가이드를 찾는 거죠. 여러분, 천상변 시인이라는 분이 인생은 소풍이라 라는 시를 썼거든요. 여러분, 맞습니다. 인생은 소풍입니다. 소풍이라는 곳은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곳에 여행하는 게 소풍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은 소풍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가장 좋은 가이드, 우리 인생길에 어떤 것이 펼쳐져 있을지 전부 다 아시는 분, 진짜 좋은 가이드가 필요한데 그분이 유일하게 한 분이잖아요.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설계하신 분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오셨던 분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최고의 좋은 가이드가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만 따르라? 언약궤만 따르라. 나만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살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집에 있지 않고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까? 언약궤 뒤를 따르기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 행할 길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따르고 계십니까? 따르고 계신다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니면 주님을 따르기는 하는데 자꾸 눈은 엉뚱한 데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몸은 주님을 따르는 것 같아요. 근데 눈은 자꾸 이래 사팔뜨기처럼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지는 않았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을 한번 쳐다봤다가 세상을 한번 쳐다봤다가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았느냐는 겁니다. 그러다가 간혹 가다가 보면 세상에 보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 한 것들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벗어나서 그냥 세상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느냐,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왼쪽으로 가시는데 자꾸 내가 볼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옳아 보여서 자꾸 하나님께서 왼쪽으로 인도하시는데도 나는 내 몸은 오른쪽으로 가고 있지는 않는가. 이 시간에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앞서가셨는데 내가 볼 때 너무나 지쳐 보인다고 너무나 힘들어 보인다고 그냥 주저앉아 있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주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때마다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이끌겠다고 하시는데 내가 볼 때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주저앉아 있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주저앉아 있다가 그냥 내가 겪지 않아도 될 일, 하나님만 따라갔다면 겪지 않아도 될 고난을 겪으면서 그때서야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 시간에 저와 함께 해주지 않습니까? 길이 다 막혀 있습니다. 길이 막혀 있는데 길이 어디입니까? 그때서야 우리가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언제나 두 팔 벌려서 주님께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한 발 앞서가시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님이 앞서가시는 길로 한 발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또 앞서가시고 또 한 발로 나가고, 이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언약궤는 어떤 의미일까요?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암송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거하고 있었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숙제처럼 하는 거에 불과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대로 행하는 것은 우리 몫이잖아요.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저는 힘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런데 이처럼 언약궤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을 보면 그 뒤를 따르는 것은 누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할 몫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 모든 길에 하나님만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앞서가시는 길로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뒤를 따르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뒤를 따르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인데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맡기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뒤를 따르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왼쪽으로 가시면 왼쪽으로 따라가면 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오른쪽으로 우리의 삶을 꺾으면 된다는 거예요. 핸들을 꺾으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달려나가시면 우리도 허리띠를 동여매고 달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달려나가면 내 힘이 바닥난 것처럼 보여도 그때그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새로운 힘을 샘솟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주님이 가시는 길을 함께 가는 사람들에게 변하지 않는 기쁨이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찬양합니까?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그 다음에 뭐라고요? 즐거운 일 아닌가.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즐거움이 뭡니까? 주와 함께 길 가는 것이 가장 즐거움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도 하잖아요. 이 가사를 잠깐 읽어드리면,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이 순례가 무슨 뜻이에요? 소풍이라는 거죠. 순례의 길을 행함은 어떻게 우리가 순례의 길을 가야 된다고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영이 나를 안보하며, 안보가 뭡니까? 지켜준다는 거죠. 나를 붙들어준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주시며 이끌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하루하루 이 순례길을 걸어가는 것이, 이 소풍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너무나 기쁘다. 이런 찬양을 우리가 하잖아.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모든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뭐예요? 주의 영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성령이 계시니 할렐루야 함께 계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좁은 길일 수 있다는 거죠. 협착한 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좁은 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좁은 길을 걸어갈 때요, 그 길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가진 채는 걸려가지고 지나가지도 못해. 그래서 하나씩 둘씩 내려놓아야 하는 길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영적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주의 영이 함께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하신대요. 이렇게 함께하다 보면 주님께서 놀라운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통해서 우리를 이끄실 때 그 길로만 따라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앞세우고 그 길을 따라 나갈 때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언약궤인 말씀 따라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끄신 대로만 나가게 됩니까? 우리의 심령을 날마다 어떻게 하는 거? 성결케 하는 거예요. 왜? 성결케 하지 않으면 우리가 날마다 우리 육신을 쳐서 우리 죄를 날마다 회개하고 정결케 되지 않으면 자꾸 내가 살아나요. 내 힘이 자꾸 드러나요. 그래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꾸 내 생각대로 살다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5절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에게 무엇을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 한 가지는 명령이죠. 명령이 뭐예요? 성결케 하라 라는 게 명령이잖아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입니다. 약속은 뭐예요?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겠다. 이게 바로 약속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내가 인도하는 이 길을 가는 자들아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신기한 일들을 날마다 베풀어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우리가 정말 성결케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승리로 인도하시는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결케 되지도 않은 가운데 그냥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채로 그냥 말씀을 앞세우고 간다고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결케 하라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요, 사무엘상 3장에 나와요. 여러분, 사무엘상 3장에 보면 엘리 제사장 시대였습니다. 사사시대의 말기였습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 때 그 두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였잖아요. 그때 블레셋과 전쟁이 벌어져요. 전쟁이 벌어지니까 아, 블레셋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해서 가서 싸웠는데 대패를 하고 맙니다. 수천 명이 죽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 물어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패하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들이 깨닫게 되었어요. 아, 맞아. 우리가 언약궤를 앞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언약궤만 앞세우게 됩니다. 그 실로에 있는 이 성막에 가서 언약궤를 가져다가 언약궤만 앞세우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언약궤도 빼앗기고 맙니다. 그죠? 그리고 대패를 하고 맙니다. 심지어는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고 맙니다. 전쟁에서. 왜 그런 일이 있을까요? 언약궤만 앞세웠기 때문이라는 거죠. 성결하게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아닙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신데 아직 이 죄악을 회개하지도 않게 성결하게 하지도 않은 채 그냥 언약궤만 앞세웠기 때문에 승리의 축복을 누릴 수 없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이 말씀을 사무엘상 3장을 통해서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 그래서 스스로 성결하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성결이 뭡니까? 성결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셨잖아요. 바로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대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심령 가운데는 죄악된 것들을 다 걷어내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회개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죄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행하는 죄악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는요, 행하지 않는 죄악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손과 발로 행하는 죄, 우리 입술로 행하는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품은 죄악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죄는 어떤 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한 것을 하는 것도 죄잖아요. 그죠? 근데 또 어떤 게 또 죄예요? 하나님이 하라라고 한 건데 하지 않는 것도 죄잖아요. 이처럼 많은 죄악들이 다 죄라면 여러분 이 세상에 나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고 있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 수많은 죄악들, 심지어 마음에 품는 것까지도 죄라고 말씀하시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처럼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 아, 나는 예외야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하라 라고 하는 것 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합니까? 안 할 때가 많잖아요. 심지어는 뭐라고 합니까? 원수까지 사랑하라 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원수를 사랑합니까?
아, 원수를 향해서 아, 욕하지만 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 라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주님이 행하라 하라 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까지도 다 죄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지 않을 핑계를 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날마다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회개할 죄악들이 생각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면요, 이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주님께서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알았으니까 됐다라고 하면서 덮어버릴 게 아니라, 성경 말씀 덮어버릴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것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는 거죠. 주 앞에 나가서 우리가 자백하는 겁니다. 자백하고 진심을 다해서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래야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다? 성결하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야 뭐가 따라와요? 승리의 축복이 따라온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속일 수 있어요. 사람들 눈에는요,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처럼 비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합니까? 주 앞에 나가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청년 때 꿈을 한번 꿨어요. 꿈을 꿨는데 하나님의 보좌를 봤어요. 꿈속에서. 근데 하나님의 보좌가 어떤 형상이 있는 게 아니라 온통 다 빛이었습니다. 빛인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 찬란한 빛이었어요. 근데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제가 그 빛 앞에 딱 서니까요, 제 몸 안에 어마어마한 구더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죄악들인 거죠. 그때까지 저는 그래도 정직하게 살았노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사람들 앞에 그래도 떳떳하게 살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꿈에 그 빛 앞에 딱 서니까 저 몸 안에 너무나 많은 죄악들이 가득 들어있는 거, 시커먼 것들이. 제가 그거를 보고요, 꿈에서 제가 부들부들부들 떨다가 꿈을 깼습니다. 그 다음부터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완전히 삶이 달라진 거예요. 야, 그렇구나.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 사람을 고쳐볼 거라고 막 했던 삶이 얼마나 내가 바리새인적인 위선적인 삶인가라고 깨닫고요. 철저하게 깨닫고 그다음부터는 가급적 다른 사람 좀 허물이 보이더라도 지적질하는 걸 멈추게 됐다는 거예요. 청년 때. 왜? 내 안에 들보가 있는 걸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요, 죄악이 아닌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니까요. 나는 의인이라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막 지적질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 안에 들보가 있다는 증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마음속의 모든 것까지 어떻게 하시는 분? 다 감찰하시는 분이잖아요. 진심으로 회개할 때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회개할 거리가 없습니까? 회개할 능력이 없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기도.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회개를 통해서 심령을 성결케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처럼 심령을 성결케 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다시 오늘 본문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 자, 3절 말씀에 언약궤를 따르라 라고 하잖아요. 자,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5절 보니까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할렐루야. 단순히 그냥 기이한 일이 단수가 아니에요. 기이한 일이 복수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기이한 일이 뭡니까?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기가 막힌 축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죠. 기가 막힌 기적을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건데 그게 뭘까요? 그게 뭐예요? 지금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잖아요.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게 될 텐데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면 다 헛된 거잖아요. 그죠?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요단강이 어떻다고 그때 건널 수 없는 강이었다니까. 무기였기 때문에 창일하게 흘러넘치는 땅이었고 물살이 너무나 빨랐다니까요. 아마 두 명이 정탐꾼도 겨우 건넜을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각오하고 건넜을 겁니다. 수영 잘하는 사람은 겨우 건널 수 있었지만 지금 요단강을 건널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200만이 넘는 인파가 어떤 사람들이에요? 연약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노인들 있을 거 아닙니까? 어린아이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마른 땅처럼 건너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요단강이 창일하게 흘러넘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물살이 너무나 빠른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불가능한 환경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이한 일들 중에서 뭐가 있습니까? 가장 먼저 요단강을 하나님이 갈라주신 것입니다. 근데 요단강을 갈라주신 것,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을 지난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은혜들이 가나안 땅에 예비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 은혜들을 주님께서 주시겠다. 어떻게 하면? 성결하게 한 다음에, 마음을 성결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게 되면 이런 축복들을 주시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도 2024년 시작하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시작했다고 하지만 형식적인 회개했는지 진실된 회개했는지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리고 진실한 회개를 함으로 정결케 된 가운데 한 해를 시작하셨던 분들도 하루하루 지나면서 죄악들이 쌓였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보고 죄악들이 자꾸 드러나게 되면 그때마다 우리 심령을 정결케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 뒤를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요단강이 갈라지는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때문에 너무나 고통받고 있는 요단강을 갈라주시는 겁니다.
가정의 평화를 깨뜨리는 요단강도 하나님이 갈라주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분리시키는 요단강도 갈라주시는 겁니다. 육신의 병마를 일으키는 요단강도 갈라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앞을 가로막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도 주님이 갈라주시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적 축복을 가로막는 모든 이 요단강 주님이 갈라주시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갈라주시고 그 길을 지나간 다음에 또 영적인 가나안 땅에 예비된 놀라운 은혜들도 날마다 풍성하게 베풀어 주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갈라진 요단강 사이를 마른 땅처럼 지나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신기한 일들을 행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우리는 뛰어갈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2024년 한 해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를 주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시고 이 말씀을 주님께서 이 시간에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 우리 교회 위에 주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이한 일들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동안 내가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은혜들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할 새로운 은혜들을 주님께서 폭포수처럼 부어주시겠다 이 약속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정결케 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사는 자들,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일이 아닌가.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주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진정한 즐거움으로 삼는 자들에게 이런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사야 43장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이전 일, 옛적 일, 이게 뭡니까? 실패했던 기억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주신 환경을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 불평했다가 실패했던 일, 그런 일들을 이제 기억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죠. 무슨 얘기예요? 지난날 우리가 믿음의 삶에 실패했던 것들을 기억하지 말고 지금 새롭게 시작하라, 새롭게 출발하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바라보지 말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의 능력을 의지하라? 나에게 소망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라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막혔던 요단강을 갈라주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축복들을 주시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듣잖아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말씀을 듣습니다. 그죠? 성경 통독할 때 말씀을 받습니다. 그냥 말씀을 읽지도 않고 그냥 귀로 들으면서 설거지하면서 그냥 다른 일 하면서 성경 말씀을 들었다고 하냐, 한번 읽었어, 그냥 아멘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요.
말씀 한 절 한 절을 진심으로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의 빛이 되어서 우리 심령을 온전히 비춰주도록 하는, 그래서 그 말씀의 빛을 통해서 우리 연약함들이 다 드러나고 죄악들이 다 드러나고 그런 죄악들을 주 앞에 가지고 나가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성결케 된 다음에 말씀대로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귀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에 필요한 풍성한 은혜들을 예비해 놓으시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나안의 은혜들을 누리기 위한 비결이 오직 언약궤를 따르는 것이었던 것처럼 저희들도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받는 비결은 오늘날의 언약궤인 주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따르는 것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믿음으로 나가는 앞길에 창일한 요단강 같은 문제가 가로막혀 있다 할지라도 오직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예비해 놓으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날마다 심령을 성결케 함으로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주님께서 매 순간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가로막는 요단강을 갈라주시고 또한 가나안 땅에 새 은혜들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